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구월 십삼일 오후입니다. 지금 미국의 관세 드라이브 정책, 세계 경제, 경제 질서 재편, 중국을 주저앉히는 이 과정은 한국이 어떻게 할 수도 없다 치더라도 이재명이라는 놈이 사기친 겁니다. 미국에다 사기치고 한국 국민한테 사기친 거예요. 지금 언론들은 자꾸 삼천오백억 불, 삼천오백억 불 하는데 육천오백억 불입니다. 미국의 에너지를 사오는 게 천오백억 불. 그 다음에 국내 기업이 미국에 투자하는 천오백 불. 그건 달러 아닙니까? 그건 달러 안 갖다 주고 됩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고고티비에 말씀드리기를 이거는 외환위기가 온다. 한국이 다 틀리고 이재명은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 같은 구한말의 사태, 사태다 그랬죠. 지금 얘네가 뻗대는 게 뭡니까? 이재명이란 놈이. 지가 그랬어요. 어? 이재명이란 놈이 응? 트럼프의 가랑 미철, 가랑이 미철 길 수 있지만 지도 만만치가 않다. 그리고 칠월 삼십일 날 미국의 코께서 끌려 들어가 가지고 팔월 삼십일이죠. 관세협정 잘했다. 강유정이라는 거 뚜떼이, 대통령실 뚜떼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합의문을, 합의문을 굳이 쓸 필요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된 회담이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들이 선방했다, 잘했다 하고 이재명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작업에 들어갔죠. 완벽한 사기입니다. 이놈들이 이재명이라는 놈, 놈은 모를 수가 있어요. 하도, 하도, 하도 흘러덩 벌러덩 철퍼덕하는 새끼라서. 그런데 경제관료들이 모를 리가 없죠. 산자부 관료들이나 또는 그 뭐야 정책 관료들이나 모를 리가 없죠. 육천오백억이 아니라 이천억 불, 지금 말 나오는 삼천억 불을 제외한 이천억 불만 미국이 요구하는 펀드에 집어넣으면은 외환위기다. 그런데 이게 가가지고 미국 가가지고 이재명이라는 놈이 오지 말라 그랬어요. 이놈의 자식이 그 전용기에서 어, 미국에 대항한다 그러니까. 그럼 결국에는 사십 분이나 늦게 들어가서 백악관 입장할 때, 백악관 퇴장할 때, 또는 공항에 내릴 때 하나도 영접을 못 받았죠. 그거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루트닉이 그러지 않습니까? 무역협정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전 세계가 지켜보는 사십 분 동안의 공개 오픈 회담은 그런 말도 없었고, 어? 트럼프가 피스메이커 하면 자기는 런, 뭐야, 페이스메이커 하겠다. 그런 아부 떨고 비공개회담 들어가서 쫓겨났다는 거예요. 거기서 무역협정에 대해서 하나도 이야기 안 됐다는 게 지금 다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또 나타나는 게 뭡니까? <clears throat> 한국이 삼천오백억 불을 투자하면은 그 가동 전에 어? 그러니까 총 투자 금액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한국이 구, 미국이 일 가져가고 투자 금액을 손익분기점을 넘기면은 미국이 구, 한국이 일 가져온다는 거 아닙니까? 난 이게 틀린 말 아니라고 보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이재명이라는 놈이 미국의 삼천오백억 불 투자 펀드에 에스피씨에 현금으로 갖다 준다 그랬어요. 그런데 뭡니까? 아이고 이제 나 살았다. 대한민국 국민과 전세계 인민들 앞에서 내가 젤렌스키 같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 같이 트럼프한테 창피 안 당했다. 트럼프한테 안 쥐박혔다. 그리고 장기수만하고 거짓말하다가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육천오백억 불 투자한다 그래놓고 그게 전부 다 현금입니다. 한국에 돌아와서 보니까 이놈의 새끼가 뭐라 그랬어요? 이재명이라는 대한민국 얘 대한민국 그, 그 부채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대한민국 한 해 예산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대한민국 지금 그 외환보유가 얼마인지도 모르는 새끼입니다. 그 팩트입니다. 말하는 꼬라지 보면. 그런데 아, 돌아와서 보니까 아, 육천오백억 불 왜 했어? 왜 했어? 관료들 사이에서 난리 났다는 거죠. 대한민국 외환보유가 사천억 불, 사천억 불뿐이 안 돼요. 자꾸 줄어요 지금. 그죠? 그런데 삼천오백억 불이든 이천억 불이든 육천오백억 불이든 현금을 달러를 갖다 인출해버리면은 단번에 외환위기죠. 대한민국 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놈이 국민을 속이면서 나 잘했죠? 잘했죠? 속이다가 요번에 들통난 사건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본이 지금 저는 일조 이삼천억 달러가 있는 줄 알았더니 일조 삼천억 달러가 넘어요. 일본의 외환보유고가. 그리고 국민 지엔피, 지디피 일본 따라가려면 뭐랬어요? 그건 세 배 되죠? 거기다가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국채를 일조 삼천억 달러 정도 갖고 있어요. 그럼 일본은 그것도 외환보유라고 칩시다. 한 이조 육천억 달러의 달러를 갖고 있다고 칩시다. 거기서 오천억 불 갖다 준 거예요. 그게 한 십오 퍼센트뿐이 안 될걸요? 십팔 퍼센트? 그 이유를 봅시다. 이유는 스물일곱 개인가 서른두 개가 되는데 우리나라보다 지엔피가 강, 많은 나라가 이탈리아, 프랑스, 영국, 독일, 또 스페인도 요새 막 부상하고 있죠. 한 다섯 개국 됩니다.
그것만 해도 우리나라의 <coughs> 지엔피의 다섯 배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개국 다 합하면은 저 스위스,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덴마크, 스웨덴 다 합해보세요. 걔네, 그네들은 막 일 인당 국민소득이 십만 불 합니다. 다 합하면은 우리나라의 지엔피 한 스무 배 정도 될걸요? 그 다음에 스무 배는 안 되겠다. 미국이 우리나라의 스무 배 정도 되니까 한 열, 열 배 내지 열다섯 배 됩니다. 열다섯 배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걔네들이 미국 국채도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걔네들이 외환보유고가 일본이 이조 삼천억 달러, 일조 삼천억 달러면은 걔네들 외환보유고가 한 삼, 사조 달러 될걸요? 유럽은 벌써 금융, 금융국가로 전환한 지 오래됐죠. 한 삼, 사조 달러 될 겁니다. 그럼 걔가 육천억 불 갖다 바친다 했다. 어? 그러면 십 퍼센트, 십이, 삼 퍼센트뿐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사천, 육천오백억 불을 갖다 바친다 그랬어요. 외환보유고가 우리나라는 사천억 불, 그 다음에 국채 한 칠천억 불이 있어요. 일조 천억 불. 그러면은 국채까지 포함하면은 우리나라가 사천, 육천오백 불 갖다 바치면은 한 사십 퍼센트 갖다, 한 삼십 퍼센트 갖다 바치는 거고, 외환보유고에 일 점 오 배를 갖다 바치는 거예요. 천오백억 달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이백억 불만 외화 유출이 되면 당장에 금융위기 들어옵니다. 달러 금융위기가 들어온다고요. 그런 걸 다 속이고 이 새끼가 이때까지 사기치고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이거 언론들이 이런 걸 말 안 해요. 언론들이, 레거시 언론들이 말 안 합니다. 레거시 언론이라는 놈들이 뭔가 이, 이, 이재명한테 책이 잡혀가지고 조선중앙을 필두로 해서, 응? 삼천오백억 달러든 육천오백억 달러든 이백억 달러든 삼백억 달러든 그거 외환위기 들어옵니다. 다 알면서 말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 망했다 그러는 거예요. 언론이 죽으면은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 미국에서는 저 호구 왔는가? 저 호구 사기꾼이란 걸 알았는데 자기들도 미국에서도 죽어도 뭐야? 어? 미국이 모르겠어요? 일본과 국가 경쟁력, 지엔피 규모, 달러, 유럽과 국가 경쟁력, 달러, 그리고 미국과의 친화력, 그런 걸 다 고려해가지고 이재명 새끼가 좀 버틸 줄 알았는데 지 혼자 살려고 지 창피 한번 안 당하려고 국민한테 속이기 위해서 오천억 불을 갖다가, 어, 저 호구네 지 새끼? 쫑따구 한번 안 까기 위해서 오천억 달러 갖다 봤어?
어? 또 한미 정상회담 한번, 쉽게 말해서 이재명이가 대한민국 대통령이란 정통성, 책봉식을 갖다가 책봉식을 위해서 천오백 불 더 갖다 주고 육천오백 불 갖고 온 거죠. 미국 트럼프의 푸들견이 똥개가 되기 위해서. 푸들도 안 돼, 이 새끼는. 똥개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책봉식 받고 왔어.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참 신기한 인간이네. 저런 새끼가 대통령 있는 대한민국은 조져도 된다. 근데 제가 약속까지 안 지키네. 합의문서라 했더니 합의문 안 쓰고 가고 일 대 구라 그랬는데 일 대 구도 말하지 않고 당장에 그 삼천오백 불은 일본은 말이야, 어? 다 주기로 했는데 합의문까지 썼는데 이 새끼는 그것도 안 사고 성남시 여포같이 말이야, 어? 거짓말만 한국 가서 하고 다니네? 그 결과가 나온 게 뭐예요? 그게 대한민국 인질 구금입니다. 근데 이 언론들이 보면은 기가 찬 게 비자 문제라 자꾸 그래요. 비자 문제라고. 어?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기자회견 할 적에 뭐라 그랬습니까? 아, 비자 문제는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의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그런다. 그런 쌍놈의 새끼가 어딨습니까? 비자가 왜 문화적인 책임이에요? 비자는 법적인 책임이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민 세관국에 의해서 건국된 나라입니다. 너무너무 그 법을 정확하게 지키고 강합니다. 그러니까 루트닉이나 미국 언론들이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언론은 지금 한국인을 조금 잘 보고 미국을 트럼프의 정책을 비판하는 언론 기사만 자꾸 가져가서 싫어요. 미국, 미국 기사 중에서. 미국이 지금 보면은 육 대 사 정도로 트럼프의 마가, 관세, 이민 정책을 찬성하고 그 다음에 민주당 지지자들도 나머지 사십 퍼센트들도 이민 정책을 트럼프를 지정을 해, 지지를 해요. 그 미국 우선주의니까. 그런데 왜 그들이 민주당과 공화당의 진영 논리에 의해서 음? 너무 과격하게 하지 마라. 그 문제예요. 민주당 지지자들은. 그런데 세관 이민국이 친 거는 그거 누구도 반대하지 않습니다. 미국 국민들 중에서. 근데 우리나라 언론은 꾸역꾸역 너무했다. 우리가 돈 갖다 줬는데 뒤통수 치냐. 돈 갖다 준 적이 없어요. 이재명이라는 새끼가 한미 정상회담 가서 지 책봉식 하나 받고 일 원도 안 갖다 줬어요. 약속을 안 지켰다는 거죠. 미국하고 협상. 아니, 정상회담이 애들 뭐 장난입니까?
한미 동맹이 애들 장난입니까? 하나도 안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친 거예요. 야, 관세협정, 어? 너희가 뭐 나중에 한국 그 이재명 살리기 위해서 천오백억 불 국내 대한민국 기업을 끌고 와서 투자했다는 그거 말고 애초에 너가 너나 위성락이나 김용법이나 강훈식이나 다 한 놈 너희들이니까 이거 사인이 안, 사인 안 하고 버티다가 어, 이 새끼들 바로 하고 친 게 바로 인질구금 사태예요. 그거를 비자 문제라고 계속 그러고 자진귀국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강제 출국이고, 그 다음에 비자 문제는 미국에서 말하듯이 수없이 경고를 했고 이런 식으로 돌아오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동안 과정에서 보면은 수십 년 동안 한국의 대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하고 미국에 출장 갈 적에 공장 설립하고 미국 출장 갈 적에 관례적으로 다 봐줬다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 일기 때도 봐주고 트럼프가 어? 지금 이재명 된 지 삼 개월 됐는데 한두 달 봐주고, 그런데 왜 찾겠어요? 저 쌈마이 새끼가 어? 변방에 있는 사우스 코리아 대통령 된 새끼가 자기한테까지 와서 사기를 쳤네? 한국 정사하고 미국 정사하고는 달라요. 독일이나 일본 정사 약속을 했으면 지키는 거예요. 그 앞에서는 돈 줄게요 해서 돈 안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나오는 게 뭐예요? 응? 관세 이십오 퍼센트 두드려 맞을래? 아니면은 현금 삼천오백억 갖다 박을래? 그럼 미국에서 계속 요구하는 게 에스피씨, 이거 에스피씨 미국의 그 특수 목적 펀드 아닙니까? 일본, 이유, 한국, 호주, 캐나다 다 갖다 줬다는 거 아니에요? 에스피씨에. 근데 일본과 이유는 약속을 하고 합의서를 쓰고 그렇게 했고 지금 진행 중이야. 근데 한국 놈들만 저 양아치 새끼가 와가지고 일본보다 더 줄게요. 이유보다 더 줄게요. 국력이 일본은 우리가 세 배요. 이유는 우리보다 한 열다섯 배 되는데 더 줄게요. 더 줄게요. 한 새끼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 측에서 아, 저 새끼 사기치는구나. 쫄라야 되겠다. 아, 우리가 달라 그랬나? 저 새끼가 달라고 준다 그랬지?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구금 인질 사태가 나온 거예요. 이때까지 안 하던 게. 근데 한국 언론은 자꾸 비자 문제, 뭐, 아, 요번에 자진귀국 됐으니까 비자 빨리 해결해서 관계 회복하겠다. 아, 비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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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협상단을 만들겠다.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예요?
제이티비씨, 엠비씨, 또 한겨레, 경향, 그리고 조선중앙까지 반미선동을 하는 거예요. 너무하다. 어? 수모당했다. 한국인들이, 조선족들이 자괴감을 느낀다. 창피하다. 미국이 문제다. 우리는 할 만큼 했는데 미국 애들이 구금인질로 잡았다. 미국 애들이 할 만, 우리 애가 할 만큼 해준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단 말이죠. 우리가 해준 게. 미국 애들이 아 누가 뭐 누가 이거 육천오백억 불 갖다 달라 그랬냐? 삼천오백억 불이면 막을 거를 너희가 육천오백 불 한다 그래서 재명이라는 새끼가 그 약속시키라 그런 건데? 그러니 이게 이거는 나라 망하는 길이고, 이런 사태가 언론이 조선중앙만큼도 제대로 말을 했으면은 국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이 정권을 무너뜨리는 게 정상입니다. 만약에 이런 일이 보수 정권에서 했다 그래봐요. 이 뉴스는 벌써 나와가지고 광화문을 덮었을 거예요. 이제 와가지고 이것들이 반일 감정을, 아니 반미 감정을 외치려고 그러죠. 그거 되지도 않겠지만은, 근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워낙 양아치 새끼라 가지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미국만 욕을 해요. 한국만 당했대요. 거꾸로입니다. 미국이 당하고 한국만, 한국을 욕해야 됩니다. 이런 방송은 제가 좌우, 보수, 우파, 진보, 좌파를 떠나서 방송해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에 얘네들이 속였다는 거예요. 미국도 속이고 한국인도 속이고, 어? 그랬잖아요. 그 대통령실의 뚜떼이 그 강유정이란 대변인 그거 보면은 이재명이 나타나자 국민들이, 백성들이 눈물을 흘리며 이재명을 손을 잡고 도와달라고 했다. 그죠? 이 새끼가 한국에서나 지금 선전선동에서 그렇게 되지 돈 뿌리니까 미국 가가지고 되겠어요? 이때까지 국격을 다지고 다지고 대한민국 품격을 다진 다진 보수 정권이 또는 대한민국이 미국 가서 개차반 난 거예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 저도 그 실황 중계 봤는데 그 한국인 삼백십육 명이 귀국을 했죠. 강제 출국 당한 거예요. 그런데 강훈식이라는 놈이 가가지고 어? 귀국을 빨리 못 시켜드려서 송구하다. 어?
미국과 새 비자 협정을 비자 제도를 개선하겠다. 네가 뭔데 이 새끼야. 이재명이가 벌써 문화적인 차이로 했는데 이 새끼야. 법적인 차이를 네가 미국의 상원, 하원, 상원 다 통과해야 되는데 이 새끼야. 네가 뭔데 이 새끼야. 비자 문제를 해결해. 그건 미국의 시혜를 바라볼 수뿐이 없는 거죠. 트럼프가 한다 그래도 비자 문제는 그게 안 풀립니다. 그러면 뭐예요? 왜 한국인들이 가가지고 팔 일 동안 그렇게, 그래, 한국 언론들이 말하는 벌레가 나오고 곰팡이가 나오고 먹는 것도 변변하지 않고 잠도 제대로 못하고 깜빵에 화장실도 같이 있는 데서 그 팔 일을 갖다가 괴롭힘을 당연히 하는 거죠. 그거는 이 국민들도 마찬가지고 귀국자들도 마찬가지고 삼백여 명 이재명을 욕해야지 미국을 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교도, 교정시설이 좋다 그래가지고 미국도 그런다, 그런다 그러면은 착각이고, 우리나라 교도관들이 에스엔에스에서 공격당하고 하다 제대로 못하는 건데, 민주주의가 우리나라는 과잉됐고 미국 같은 경우는 범죄자들은 일단 좁혀고 쿡쿡 쥐받고 쓰레기 취급하는 나라입니다. 물론 사설 교도소도 있고 좋은 교도소가 있으나 대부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거 들려다는 게 뭐예요? 응? 히스패닉 취급, 멕시코인 취급을 당했다는 거 아닙니까? 불법 체류자. 처음에 보도가 어떻게 됐어요? 대한민국에서 히스패닉계 네 명을 잡기 위해서 저렇게 칠 수가 있나? 사실적으로 히스패닉계 몇 명 없었어요. 네 명이 있었어요. 왜 이걸 갖다가 어? 이민세관국이나 에프비아이나 마약국이나 주정부군이나 다 덤벼들었을까요? 목표는 이재명의 약속 어기는 거예요. 이재명이 사기친 겁니다. 그리고 미국 이민세관국이나 미국은 United State 나라예요. 그게 요새 어, 외교 전문 채널들이 말을 하긴 하더라고. United State 국가예요. 트럼프도 주정부를 함부로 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가 주지사들이나 주에서 큰 정치인들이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독립적인 자치구니까. 우리나라같이 지방정부가 어? 재정적으로 중앙정부에 독립되지 않고 대통령 말 한마디에 다 잡혀가고 다 꼼짝 못하는 나라인 줄 아십니까? 전 요번 이 사태를 보면서 너무 대한민국 국민들이 무식하더라. 특히 좌파 저것들, 저 꼴통 새끼들은 미국에 한 번도 안 가보고 대한민국 구한말 조선같이 어? 정신만 가지고 싸우더라. 그게 나타난 게 구금인질 사건인데, 어제 같은 경우 봐도 응? 아, 한 방에 말이야 칠십 명을 꾸겨 넣었다. 처음에는 그랬겠죠. 근데 그걸 나중에 이 인 일 실로 옮겼다. 어? 최악이었다. 한국인 중에는 임신부도 있었다. 그거 뭐 어쩌라고 이 자식들아. 그래, 임신부는 그러면 뭐 임신부는 구금 안 시키냐 이 새끼야?
근데 강훈식이가 아 임신부는 요번에 전용기 태울 적에 일 등석을 줬다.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 새끼야. 팔 일 동안에 치욕을 당했는데 대한민국 국민이 이재명 때문에 어? 구금시설 직원이 눈을 찢으면서 인종차별을 했다. 죄수복도 입고 머그샷도 찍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그네들도 그렇고 어? 들어가면은 다 머그샷 찍어요. 미국의 그 깜빵, 그 깜빵이에요, 깜빵. 인질수용소라는 것이. 응? 또 한국에 들어 그리고 뭐 수돗물 냄새가 심각했다. 화장실도 어? 깜빵 안에 있었다. 음식과 위생이 최악이었다. 아니 수돗물 냄새 취약한 거 임마. 너희들이 보수 정권이 일으킨 인프라 복지에서 살니까 이 새끼들이 모르는 거지. 한국같이 수돗물은 그냥 먹어도 돼. 너희가 한국을 이제부터 다시 위대하게 생각해야 될 게 그 깜빵 같은 새끼들. 미국 가면 수돗물 못 먹어요. 깜빵만 그런 게 아니라 뉴욕도 그렇고 엘에이도 그렇고 어? 그냥 그 약품 냄새가 엄청나게 나요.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우리가 피해자인 코스프레를 하고 또 이걸 팔아먹죠. 강훈식이라는 놈이 가가지고 또 외교부 차관 놓은 놈이라 가가지고 어? 공항에 나가서 박수 치면서 박수를 외쳐 이 새끼들아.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재명이라는 놈이 사과를 안 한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미국에도 사과하지 않고 한국 국민한테도 사과하지 않고 한국 국민들이 이거 가지고 얼마나 창피했습니까? 한 번도 이런 적은 없었다. 대한민국에 건국된 일이 이런 적은 없었다. 몇 명씩은 달려들어갔지만 삼성 같은 경우는 두 달 전부터 출장금지, 어? 제대로 된 비자 받고 가라 해가지고 다 그냥 지시를 했는데 엘지 엔솔이나 현대차는 이재명 믿고 하다가 당한 거죠. 드디어 돌아왔다가 대한민국 만세 자유다. 이제 자유다. 이런 자유는 누가 일어났느냐? 보수 정권에서 일어난 거예요. 항상 진보 정권에 나오면 김대중 같은 경우 제외하고 김대중은 보수적 진보였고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이런 새끼들은 지들이 성인받기 위해서 미국 가가지고 또 일본, 중국도 가고 다 퍼주고 온 나라야. 이재명 빨리 안 쫓아내면은 대한민국 망해요. 좌우를 떠나서.
이거 씨팔 몇 시간을 말해도 이, 이 사태를 보면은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이재명 지 새끼 역사도 모른다, 철학도 모른다, 경제도 모른다, 외교도 모른다, 국방도 모른다. 아무것도 없는 새끼가 지 하나 살기 위해서 미국 가서 책봉식 똥개같이 안 당하려고 똥개짓 하다가 대한민국만 추락시킨 사건이에요. 이거 못 풀어요. 못 풀어. 돈 안 갖다 바치면 안 되는데 돈 안 갖다 바치면 어떡할 거야? 이재명에 갖다 바친다 그랬어. 안 갖다 바치면은 그냥 관세 두드려 맞으면서 그것도 외환위기가 돼요. 나중에 보면은. 한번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